지금 이제 다이소를 갔다가 지금 옥상으로 막 올라왔는데요. 숨이 차네요. 요거는 이제 선반인데, 사실은 이렇게 평평한 1단으로 된 선반을 사러 갔다가 없어가지고 요거 2단으로 사갖고 왔는데요. 지금 우리 동네가 이제 다이소가 적어가지고 일단 그 선반이 없는지 알았는데, 지금 옆 동네에 큰 다이소를 갔다 왔거든요. 근데도 그 1단은 없어요. 근데 이제 요 2단도 저희 동네 다이소에는 요 2단도 없어가지고 그냥 할 수 없이 두 개만 사갖고 왔는데 한 여러 개 필요했거든요. 한 6개 정도. 근데 이제 요거만 일단 두 개만 사다가 옥상에 이렇게 한번 아이들 진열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사가지고 옥상에다 놓고 이제 또 내려가려고 합니다. 내일 또 조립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 제가 요거 이제 다이소에서 요거 이제 그 5,000원짜리 카고 박스라고 되어 있죠. 보이시나요? 카고 박스 5,000원 요거를 구매를 해 갖고 왔는데, 제가 이제 그냥 대야에다가 배합토를 비벼 가지고 사용을 하니까 여기가 노지인 옥상이잖아요. 그래서 비가림이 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이 배양토를 이렇게 비벼 놓으면은 항상 이제 비 안 맞도록 이렇게 잘 보관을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제 낮에 사용할 때는 비 안 올 때는 이렇게 열어서 환기를 시켜 놓더라도 비 올 때를 대비해 가지고 이게 좀 뚜껑이 있어서 비를 안 맞는 이런 걸로 한번 그 다이소에서 준비를 해봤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카고 박스 10리터 짜리고요. 10리터 맞나? 용량이 약 16리터. 그리고 이제 여기에 10kg 정도만 넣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사이즈가 여기가 40cm, 이 높이가 30cm, 그리고 이제 여기 옆면이 여기가 27cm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배양토 박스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어제 5,000원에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 갖고 온 거고요. 아이고, 무거워요. 그리고 여기 옥상 이제 쓰는 요 빗자루가 고장이 나가지고 부서져 가지고 요거를 사왔는데, 요것도 2,000원 밖에 안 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요거 하나 사왔고요. 옥상 이렇게 청소하는 빗자루고요. 요거는 이제 선반인데 저는 1단짜리를 사려고 오래전부터 저희 동네 그 다이소에 계속 이제 1단 선반을 사려고 왔다 갔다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1단 선반 그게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2단짜리 선반도 안 들어오고, 그래갖고 아예 그 저희 동네에서는 이 선반 자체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제는 제가 옆 동네까지 갔다 왔답니다. 다이소로. 근데 옆 동네에 있는 다이소는 좀 규모가 굉장히 커요. 규모가 커가지고 골고루 이렇게 물건도 있고 한데, 지금 이제 1단짜리 선반이 그게 이제 단종이 되려고 하는 건지 지금 안 나온 지 오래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일단 필요한 대로 이거 두 개만 일단 사가지고 왔는데 사용을 해보고 괜찮으면은 나중에 가서 더 사올 예정이고요. 요거는 이제 어떻게 조립을 하느냐면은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요거를 먼저 조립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X자로 이렇게 이쪽도 튼튼하려는지 모르겠네요. 이거를 처음 사용을 해보는 거라 저도 조금, 근데 그 1단짜리는 조금 튼튼해 보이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보는데 이렇게 되겠죠? 그래가지고 이게 밑인데 이거를 두 개가 똑같으니까 저는 조립을 못하는 꽝손이라 이거 먼저 끼워봐야 되겠어요. X보다. 이게 맞나? 맞겠죠?
됐다. 이렇게 됐고요. 하고 모자를 써가지고 저는 모자만 쓰면 자꾸 이런 걸 건드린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것도 이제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세워볼게요. 아우, 되게 조그맣다 생각보다. <laughs> 몇 개 안 올라갈 것 같아요. 더 사야 될 것 같아요. 하나는 만들었어요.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괜찮네요. 만들기 쉽네요, 생각보다. 저는 조립하는 거 조금 어려워해가지고 어려울 줄 알았는데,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조금 한번 해보니까 뭐든지 처음에는 어렵고 두 번째는 쉬운 거죠. 오늘은 이제 집안에서 빨래 말리기가 조금 꿉꿉하잖아요. 그래서 빨래를 만드는 거를 이제 옥상에다가 <laughs> 설치를 했는데, 복잡하네요, 옥상도. 쉽네요. 쉽습니다. 이렇게 해서. 근데 이게 일자가 있으면 더 좋았을 건데, 이거 확실히 해야만이 힘을 조금 더 받는 것 같아요. X. 그냥 간단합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요거 한번 아이들 저쪽에 정리를 해가지고 진열을 한번 해보고요. 이제 또 시간이 되면 바위솔을 한번 밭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요거 화분 올려놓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이들 선반에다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. 제대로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두 개만 일단 해봤는데 한 두 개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일자가 아니더라도 요거 이제 2단으로 1단이 아니더라도 2단으로 한 두 개 정도를 이웃 동네 다이소에 가서 구매를 해가지고 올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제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.